안녕하세요. 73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12월 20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흐트러진 일상에 질서를 세우기 좋은 날로 정리와 점검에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업무에서는 꼼꼼한 확인이 실수를 줄이고 성실한 태도가 주변의 신뢰를 이끌어냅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 저하보다는 긴장성 두통이나 피로 누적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은 무난한 편이며 지출은 계획한 범위 내에서 움직이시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진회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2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확실한 한 걸음이 내일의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 시작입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의 흐름이 원활하게 진행되며 성과에 대한 만족감이 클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신뢰가 깊어지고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연락을 기다렸던 사람에게서 반가운 답이 올 수도 있습니다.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기복을 잘 조절하는 것이 하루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명확한 의사표현이 필요합니다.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상황을 잘 파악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협업에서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보다는 건강과 휴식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심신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집중해보세요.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인 면에서 안정감이 생기고 필요한 도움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이 잘 풀릴 수 있는 운이 들어오며 추진력도 강해집니다. 오늘은 주저하지 말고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소소한 실수가 반복될 수 있으니 꼼꼼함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초부터 다시 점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는 하루이니 말 한마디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화보다는 경청이 필요한 날입니다. 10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무리하지 않는 일정 속에서 여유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의 안정감을 소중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상의 변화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새로운 루틴이나 가벼운 취미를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태도가 인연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자신의 꿈을 세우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고용될 것이다. 페러 그레이. 페러 그레이는 미국의 기업가이자 작가로 어린 나이에 성공을 거두며 자수성가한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주도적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결국 타인의 꿈을 위해 노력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도 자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용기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열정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